저는 가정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긴장감을 만드는 가정이 있고 하나는 행복감을 만드는 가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식사하려고 식탁에 모였을 때 이상하게 긴장감이 흐르는 가정이 있습니다. 반면에 모이기만 하면 행복감이 흐르는 그런 가정이 있습니다. 또 아빠가 퇴근해서 버튼을 누르고 문을 열고 들어올 때 그때 긴장감이 일어나는 가정이 있어요. 반면에 아빠다, 이 기쁨의 탄성 소리를 울리는 그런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정 중에 어떤 가정에 속하면 좋을까요? 긴장감이 흐르는 가정이 되면 좋을까요? 행복감이 흐르는 가정이 되면 좋을까요? 오늘 말씀은요, 최초의 가정이 탄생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만나서 탄생한 최초의 가정에는 한 가지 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3절에 보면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 고백이 인류 최초의 사랑 고백입니다. 벅찬 감격이 담겨있는 사랑의 노래였습니다. 하나님이 설계한 최초의 가정을 보면요, 이런 사랑의 고백이 있고 이런 사랑의 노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가정 속에 이런 사랑의 노래가 있고 벅찬 감격의 소리가 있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가 품고 있는 꿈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가정을 건강하게 세우고자 하시는 그 꿈을 그대로 이루어 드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가정이 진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런 탄성이 있고 기쁨이 있고 사랑의 노래가 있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또 이것이 기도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적으로 홈빌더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요리들을 보면요, 그 요리들 속에는 다 비법이 담겨 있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보면 행복한 가정에도 이런 비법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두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행복한 가정에는 축복하는 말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엄청난 위력이 있잖아요. 부주의한 말 한마디 때문에 이 깨지는 불씨가 되어집니다. 잔인한 말 한마디 때문에 삶이 파괴되기도 합니다. 반면에 은혜로운 말 한마디 때문에 막혔던 길도 풀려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또 즐거운 말 한마디 때문에 하루가 계속해서 행복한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초의 가정에도요, 이 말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3절을 다시 보면요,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담이 이렇게 한 말을 하와가 들었을 때 하와는 행복했을까요? 긴장이 일어났을까요? 너무너무 행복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하와가 나타났는데 아담이 밥 먹자 이렇게 하고 끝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담은요, 이렇게 닭살 돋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말씀을 보니까 아담이 왜 이렇게 닭살 돋는 표현을 할 수 있었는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아담에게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21절을 다시 보면요, 하나님이 하와를 만들었을 때 아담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아담이 깊이 잠들었대요. 물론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깊이 잠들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담에게는 깊이 잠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아담이 잠들기 전에 뭘 했을까요? 각종 동물과 새들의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아담이 저기 보니까 멍멍멍멍 하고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 짓죠? 야옹이라고 짓나요? 개라고 지었어요. 근데 또 야옹야옹 하고 오는 거예요. 그때 야옹이라고 지었어요. 아니죠. 고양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보니까 어흥 하고 나타났어요. 위험스러운 모습으로 하고 나타났어요. 뭐라고 지어야 되나요? 네, 호랑이라고 지어야 돼요. 역시 애들이 반응이 좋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이름을 짓고 있는데 아담이 보니까 이 동물들이 나오는데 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다 둘씩 짝으로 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만 혼자예요. 그러니까 아담이 이름을 지으면서 뭘 기대해요? 그 뒤편에 자기 짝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코끼리가 싹 지나가니까 코끼리라는 이름을 짓고 나서 분명히 덩치 큰 그 코끼리 뒤에 누가 있을 것 같아요? 자기의 짝이 있을 것 같아요. 큰 짐승들이 지나가기만 하면 이름 짓고 나서 자기 짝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또 기대하고 또 기대했는데 동물들 이름을 다 지워버렸어요. 동물들이 다 사라졌어요. 짝이 없어요. 자기만 혼자 남았다는 생각이 드니까요, 더 깊은 외로움이 찾아온 거예요. 더 깊은 외로움이 더 깊은 피곤함을 만들어요. 더 깊이 피곤하니까 어떻게 돼요? 깊이 잠들었다라는 거죠. 이 깊이 잠들었었는데 다음날 깨어나 보니까 뭐가 있어요? 그렇게 기다렸던 짝이 드디어 자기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간절한 마음이 뛸 듯한 너무너무 벅찬 감격으로 이런 사랑의 노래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제가 이런 아담의 모습을 보면서 발견한 게 있어요. 좋은 대화는요, 다 마음에서 시작된다라는 거죠. 대화가 식어진 곳에 보면 마음이 식어져 있어요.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마음이 담긴 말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심방을 해보니까요, 대부분 마음이 담긴 말을 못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정에 뭐가 필요해요? 통역이 필요합니다. 통역. 아빠가 밤늦게 퇴근했어요. 아들이 방에 있어요. 가서 뭐라고 얘기하죠? 보통은요, 공부 잘 되냐 얘기해요. 애가 행복할까요? 힘들어할까요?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사실 아빠가 퇴근해가지고 아들 방문까지 열고 공부 잘하냐 이 말 했을 때 원래 마음에 어떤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 아들아, 내가 너 사랑한다. 너를 응원한다. 이것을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상하게도 엉뚱하게 공부는 잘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들이 들었을 때는 어떻게 들어야 돼요? 공부가 잘 되냐 얘기를 하면 우리 아빠가 나를 사랑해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들리는 거예요. 통역이 필요한 거죠. 저도 고향이 순천이거든요. 고향에 내려가면 저희 어머님이 계속해서 하는 말이 한마디 있어요. 밥 먹었냐?
밥 먹었냐? 아이 오빠 밥 좀 차려줘라. 계속 밥 먹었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엄마가 너무 가난하게 살아가지고 계속 밥 먹었냐만 얘기하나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끝마치고 이제 다시 올라오는데요. 차 안에서 우리 엄마가 밥 먹었냐 이 말 속에서는 통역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희 엄마가 밥 먹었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뭐가 담겨 있었겠어요? 내가 너 사랑한다. 그렇게 먼데 와줘서 고맙다. 피곤할 텐데 밥 먹고 좀 힘내라. 이 긴 문장이 담겨있는 그것을 압축해가지고요. 밥 먹었냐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그냥 밥 먹었냐 얘기하지 말고 내가 너 사랑한다. 먼 데서 온다고 힘들었지. 밥 먹고 힘내라. 마음이 담겨있는 그것을 그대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겠을까요? 그 얼마나 마음이 감동스러웠겠어요. 그런데 대부분 가정 보면 마음이 담긴 그 표현은 못하고 엉뚱한 표현들을 계속해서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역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아담을 보니까 아담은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아담에게서 마음이 담긴 말을 그대로 표현하는 그런 것을 좀 배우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니까요, 아담이 이런 닭살 돋는 멘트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희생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담의 노랫말이 뭐냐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뼈 중에 뼈라는 이 말 속에 뭐가 담겨 있어요? 너는 내 뼈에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냥 넌 내 거라는 거잖아요. 아담이요, 하와에게 헌신을 요구한 게 아니에요. 뭘 고백하고 있냐면 자기 자신에게서 나간 헌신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감동을 주는 거예요. 가정에서 보면 대부분은 상대방에게 헌신을 요구하는 말들이 많아요. 만약에 우리가 헌신해 주겠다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바뀌어질 겁니다. 쉽게 적용하면 애들이 학교에서 돌아와요. 그럼 보통 엄마가 뭐라고 얘기하죠? 빨리 씻고 공부해라. 빨리 씻고 학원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은 뭘 요구하는 거예요? 아이의 헌신을 요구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얘기했다고 생각해보세요. 힘들었지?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맛있는 거 먹고 좀 힘내라. 엄마가 해줄 헌신을 얘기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가정은 분명히 변화가 있었을 거예요.
행복한 가정에는요, 아담과 같은 축복의 말이 흐릅니다. 축복의 말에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축복의 말에는 자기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모든 가정이 진짜 이 축복의 말이 흐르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행복한 가정이 되는 비결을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합니다. 오늘 말씀이 전부 8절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8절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몇 번 나올까요? 4번 나오고 있습니다. 맨 처음은 18절에 나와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가정에 대한 계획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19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모든 짐승을 지어가지고 아담에게 이름을 짓도록 인도합니다. 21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게 잠들게 합니다. 그리고 22절에 마지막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또 나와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이 네 가지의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최초의 가정이 되는 모든 과정에 여호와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가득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네 절의 공통점이 있어요. 네 절의 공통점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다 주어로 나오고 있어요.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여호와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가정에 대한 꿈이 있는 거예요. 가정이 진짜 건강해지기를 꿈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개입해서라도 가정이 진짜 건강한 가정이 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집이 지어질 때 보면요, 설계대로 지어져야 되거든요. 설계대로 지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다시 부수고 또다시 지어야 합니다. 근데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아담이 이렇게 행복한 노래를 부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설계대로 그렇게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님이 이렇게 주도적으로 역사하시는 그 도우심을 실제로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아담에게는 행복한 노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창세기 2장에서 이렇게 행복한 노래로 딱 끝마쳤는데요. 한 장만 넘어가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한 장만 넘어서면요, 반전이 생겨요.
선악과를 따먹고 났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담에게 물어요. 그러자 아담이 창세기 3장 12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거 압축하면 무슨 내용이냐면 당신이 준 저 여자 때문에 내가 그랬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금방 전까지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다 그랬다가 한 장만 넘어가니까 뭐예요? 당신이 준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유혹에 빠졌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행복한 노래가 비난의 언어로 바뀌어버렸어요. 행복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신기한 것은요, 이 둘이 대판 싸운 게 아니에요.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둘이 대판 싸운 게 아니고 사이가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뭐만 했어요? 하나님의 설계대로 반응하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반응한 것밖에 없어요. 자기 욕심대로 반응하자마자 하나님의 풍성함이 사라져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교회에서 홈빌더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홈빌더를 진행하면서 발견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설계도가 굉장히 풍성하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이고 하나하나 실제적인 내용들로 가득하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설계대로 살지를 별로 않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 설계대로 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자기가 배운 대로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홈빌더를 하면서 원래 하나님의 설계된 대로 돌아가는 그런 훈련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오늘 본문에도요, 하나님이 설계한 가정에 필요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상대방의 연약함을 보는 눈을 바꾸라는 거거든요. 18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나님이 가정을 세운 이유가 어디 있냐면 돕는 배필이 필요해서래요. 그러니까 연약함이 있어서 가정을 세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가정에서 보면 뭐 때문에 힘들어요? 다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요. 배우자의 연약함 때문에 힘들고 아이들의 연약함 때문에 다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연약함을 변화시키려고 애쓰다가 힘들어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대신 뭐 하라는 거예요? 네가 도와주라는 거예요.
돕는 배필로 연약함과 연약함이 있어도 서로가 가지고 있는 도울 수 있는 능력을 주었으니까 이게 연합돼 가지고 행복한 가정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 연약함을 보는 눈을 바꿔야지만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요, 가정에서 힘든 것은 연약함 때문에 힘든 게 아니에요. 뭐 때문에 힘든 거냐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하나님의 설계대로 반응하지 않으니까 우리 가운데 지속적인 힘듦이 있는 거고요. 또 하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지 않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자꾸 연약함만 나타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인도하고 있었어요. 주도적으로 인도한다라는 이 속에는 아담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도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행복한 가정으로 세우기 위해서 열심을 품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겠어요? 주님이 꿈꾸시는 그 설계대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주님을 힘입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가정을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시 한 편, 짧은 시 한 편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목이 사랑시예요. 로버트 블라이라는 사람이 쓴 시인데요. 사랑할 때 우리는 풀을 사랑하게 된다. 헛간도 가로등도 그리고 밤새 인적 끊긴 작은 중앙로들도. 사랑하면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인대요. 특히 헛간도, 연약함도 사랑하면 아름답게 보인다고 얘기합니다. 약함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은요, 약함 자체 때문이 아니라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면 노래가 흘러나오는데 사랑이 식어지면 불평이 흘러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담이 사랑의 노래를 할 수 있었던 것, 그의 마음에 사랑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고 싶어하는 선물 하나가 있다면 사랑을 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도 누리고 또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사랑도 누리면서 그 사랑이 다른 사람을 보는 눈을 바꾸고 그 사랑이 우리 속에 역사하니까 행복한 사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가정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행복한 고백이 있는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담처럼 축복의 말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힘입어서 우리가 이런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